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무단 소액 결제 사고 아시죠? 아, KT 에, 무단 소액 결제 에, 사태입니다. 아, 이게 보통 그 아주 끔찍한 범죄가 아닌데요. 아, 소액 결제 방식으로 돈을 솔솔 몰래 빼가는 그런 방식이었는데요. 이게 단순 결제 사고가 아니라 대규모 해킹 사건으로 비화가 됐습니다. 아, 경찰이 수사해봤더니 범행의 주범 중국인 두 명이 중국 조직과 연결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개인적으로 해킹을 한 것이 아니라 이 두 명의 중국인이 범인 말이죠. 중국 조직과 연계됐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한국통신망이 중국 범죄 집단의 놀이터가 된 겁니다. 한국의 케이티라고 하는 국가통신망이 중국 범죄 집단의 놀이터가 된 겁니다. 끔찍한 일이죠. 그렇지 않아도 말이죠. 중국 해킹 조직이 우리의 행안부, 외교부, 그리고 방첩사, 통신사를 해킹했다는 사실이 미국 측에 의해서 얼마 전에 드러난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아주 기묘한 방법으로 돈을 빼가는 해킹 사태가 벌어졌는데 이것이 중국 조직과 연계돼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말이죠. 이 범인이 윗선의 지시를 받았다라고 얘기한 겁니다. 윗선의 지시를 받았다. 자, 그렇다면 중국 윗선에서 조직적으로 한국을 해킹하고 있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케이티만 해킹하는 것이 아니라 선관위는 안전하냐라는 얘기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나라 국가기관, 통신망 모두 난리 난 겁니다. 은행 마찬가지입니다. 저들이 우리의 통신망을, 그리고 우리의 금융기관을, 그리고 우리의 정부기관을 노리고 있습니다. 아, 정말로 초한전입니다. 하이브리드 전쟁이 심각하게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겁니다. 경찰은 말이죠. 십육 일 인천국제공항에서 중국인 A씨를 체포했습니다. 그는 불법 초소형 기지국을 차량에 싣고 다녔는데요. 이 불법 초소형 기지국을 펨토셀이라고 부릅니다. 이걸 싣고 다니면서 피해가 발생한 지역, 서울 금천구, 경기 부천, 광명 과천 이런 데에서 KT 이용자들의 신호를 탈취합니다. 그런 다음에 모바일 상품권을 사들이는 방식으로 소액 결제를 빼돌려서 범행을 한 겁니다. 기가 막힌 방법이죠. 상상도 못했던 겁니다. 일단 이자는 불법 초소형 기지국을 갖고 다닙니다. 차에다가. 그걸 펨토셀이라고 부릅니다. 그런 다음에 서울 금천구, 경기 부천, 광명 과천 이런 데를 다니면서 KT 이용자들의 신호를 탈취합니다. 참 기가 막히죠. 그런 다음에 모바일 상품권을 그 탈취한 그 번호로 사들입니다. 나는 안 샀는데 돈이 나가는 거죠. 이렇게 해서 소액 결제를 빼돌립니다. 이거는 정보통신망법 위반, 컴퓨터 등 사용 사기 혐의가 되는데요. 이자는 십팔 일 날 구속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자를 조사하는 과정에서 중국에 있는 윗선의 지시를 받았다고 이자가 폭로를 한 겁니다. 최근 이자를 그 윗선을 만난 사실이 있다는 겁니다. 이 자가 자기는 중국에 있는 윗선의 지시를 받아서 이렇게 해킹을 했고, 그리고 그 윗선을 중국에서 만난 사실이 있다라고 털어놓은 겁니다. 함께 구속된 또 한 사람이 있는데요. 이 사람은 해당 소액결제건을 현금화하는 방식으로 범행에 가담을 합니다. 컴퓨터 등 사용 사기, 범죄수익 은닉 규제법 위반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두 사람이 범인인 거죠. 경찰은 두 사람 모두 정교한 수법을 사용한 점 등을 들어서 이들이 점조직 형태의 범죄 네트워크 일원으로 보고 있습니다. 너무 정교합니다. 이 정도의 기술을 가지려면 대단한 어떤 조직이 뒤에 있거나 아니면 중국의 거대한 해킹 조직 내지는 중국의 정부 조직이 뒤에 있는 거 아니냐. 점조직 형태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이스피싱도 점조직 형태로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자들도 점조직 형태, 하나의 범죄 조직 속에서 움직이는 일원으로 보고 있습니다. 경기 남부경찰청 사이버수사과는 KT 소액결제 사건이 조직적 범죄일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추적 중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경찰은 범행 수법의 복잡성 등을 고려했을 때 이들이 점조직 방식으로 상선 또는 조력자의 범행 지시를 받고 실행만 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자는 기술자들로서 실행만 하고 위에 상선, 그러니까 윗선이 있다는 거죠. 이 본인도 윗선이 있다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다시 말하면 보이스피싱에서 말이죠. 그냥 현금 전달책, 수거책이 있듯이 이들은 행동만 하는 행동하는 애들이고 윗선에서 지시를 내리는 애들이 있다. 그럼 이거 어마어마한 겁니다. 난리 난 겁니다. 대한민국의 지금 국가기관 그리고 통신사 모두 털리고 있고 금융기관 털리고 있고, 자, 그렇다면 선관위가 과연 안전하냐? 선관위는 말이죠. 저번에 국정원에서 조사를 했을 때도 비밀번호가 너무나 허술한 등 그야말로 너무나 방어벽이 허술했다라고 나왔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자, 선관위가 털렸을 가능성을, 그 개연성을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경찰은 중국에 윗선이 있다는 A씨 진술, 그러니까 이 범인 중에 하나죠. 에 따라서 이들의 행적을 수사하고 디지털 포렌식 등을 통해서 이 범인과 연락을 주고받은 인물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또 케이티는 그동안 복제폰 생성은 불가능하다고 사건 축소에 급급했는데요. 복제폰은 만들 수 없다 라고 하면서 케이티는 항상 사건을 축소하기에 급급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사실이 드러난 겁니다. 복제폰을 만들기 위해서는 가입자 식별 정보, M, 아이엠에스아이라고 그러죠. 국제 단말기식 식별번호, 인증키, 이것이 필수입니다. 그러니까 복제폰을 만들려면 가입자 식별정보, 가입자가 누군지, 국제 단말기 식별번호, 인증키 값, 이것이 필수인데 인증키가 보관된 서버는 침해 흔적이 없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조사 결과, 이게 중요합니다. 복제폰은 만들 수 없다고 주장을 했는데 조사 결과 이거 금방 말씀드린 가입자 식별 정보, 국제 단말기 식별 번호와 함께 서버 침해까지 드러나면서 복제폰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게 됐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이 A씨, 홍길동이라고 합시다. 그럼 홍길동이 갖고 있는 그 휴대폰, 그거를 쟤들이 그대로 복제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건 난리 난 겁니다. 그러니까 가입자 식별 정보하고 국제 단말기 식별 번호하고 인증 키값을 알게 되면은 다른 사람의 전화기를 그대로 복제해 버릴 수 있습니다. 난리 난 거죠. 그럼 그대로 빠져나가는 거죠. 근데 계속해서 케이티는 그것은 불가능하다라고 말해왔는데 그렇지 않다. 배제할 수 없다. 복제도 가능하다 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난리 난 겁니다. 케이티는 이번 사건에 이용된 불법 펨토셀이 네 개이고 갖고 다니는 기지국 말이죠. 총 이만 삼십여 명의 이용자가 이 기지국을 통해서 아이엠에스아이, 아이엠이아이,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가입자 식별 정보, 국제 단말기 식별 번호, 그리고 휴대폰 번호를 유출당하는 피해를 입었다고 공식 확인했습니다. 난리 났네요. 그럼 이만 삼십 명의 전화기를 복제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최악의 경우 말이죠. 자, 오일 비정상 소액결제 시도를 차단하는 등 보호조치를 이유로 이걸 바로 했기 때문에 새로운 피해는 없다. 현재까지 확인된 피해 고객 수는 삼백육십이 명, 삼백육십이 명, 피해 금액은 이억 사천만 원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형태의 피싱이 나타난 겁니다. 보이스피싱, 문자 피싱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 다음에 또 단톡방 피싱, 그거 말고 이놈들이 이렇게 다른 사람의 전화기를 훔쳐가지고 탈취를 해가지고, 탈취를 했다는 얘기는 전화기 자체를 훔쳤다는 게 아니라 전화기 정보를 훔쳐가지고 그 전화로 조그만 물건을 사고 결제하는 방식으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서 돈을 빼돌린 겁니다. 그게 이억 사천만 원인데 이번에 드러나지 않았다면 난리 날 뻔한 거죠. 케이티는 말이죠. 전액 보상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지만 중국 범죄 조직이 국내 통신망을 무력화한 정황이 드러난 이상 이 사건의 충격은 너무너무합니다. 너무 엄청납니다. 중국 범죄 조직이 우리 통신망을 무력화한 겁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보안 사고가 아닙니다. 한국 사회가 중국발 사이버 금융범죄에 얼마나 취약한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지금까지도 엄청나게 당했는데, 보이스피싱 당하고 피싱 당해가지고 돈을 엄청나게 나갔는데 금융권 통신사조차 무력하게 뚫리고 있습니다. 내년 유월 지방선거를 앞두고 케이티도 해킹당하는 나라에서 과연 선관위 서버는 안전하겠는가? 케이티가 해킹당할 정도인데 선관위 서버는 안전한가? 국민적 불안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보안 전문가들은 중국 조직이 한국의 핵심 인프라를 실제로 공격하고 있다는 것이 드러난 만큼 통신 금융은 물론 선거 서버까지 전면적인 보안 점검이 필요하다. 그야말로 한국을 갖다가 중국이 이놈들이 얼마나 나쁜 놈들입니까? 그래도 쎄쎄할 겁니까? 그래도 쎄쎄할 겁니까? 아니, 시진핑한테 왜 항의 못합니까?
도대체가 이게 이게 나라입니까? KT 해킹 범인이 중국놈인데 이놈이 윗선의 지시를 받았다고 그랬고, 아, 지금 국가 통신망이 통째로 뚫리고 있는데 그럼 다른 건 안 뚫리겠습니까? 자, 난리 났습니다. 선관위, 이거는 해킹 당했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도 쉬쉬하고 너무나 큰 해킹을 당해가지고 숨기는 것은 아닌가 의심이 듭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강신업티비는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좋아요, 구독을 부탁드립니다.